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토요일이고요. 제 고문기업 중에 갈비집이 하나 있어요. 뭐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 그분이 제 팟캐스트 인생내공의 애청자이시고, 그리고 꼭 법률적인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좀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그 샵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고 또 여러 가지 시스템을 좀 갖추기 위해서 법률적인 조언이 필요하다. 그래서 뭐 저랑 고문기업을 맺었는데, 사실 뭐 제 생각에 뭐 갈비집이라는 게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이제 이런 생각이 좀 있었죠. 있었고, 저도 뭐 고기를 많이 먹어본 사람으로서 고기 맛이라는 게 뭐 비슷비슷하고, 또 서울에서 잘한다는 집에도 가서 먹어보고 그랬으니까, 이게 포천에 있는 곳이에요. 포천에 한번 갔었어요. 이제 가서 현장을 좀 보고 어떤 또 봐야 여러 가지 또 개선점이 나오니까, 그래서 한 2주 전 주말에 한번 갔었는데, 일단 그 포천 쪽에 그 갈비집들 있잖아요. 근데 제일 잘 되는 집이었어요. 오후 한 조금 늦게 식사 시간 피해서 갔는데 2시쯤 갔는데 이미 저녁 식사 예약까지 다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좀 잘 된다라는 말씀만 들었는데 사장님한테 가서 보니까 진짜 다른 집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먹어봤는데 고기 맛이 다 거기서 거기지라고 싶었는데, 어머나, <laughs> 완전히 조리법도 독특하고 맛이 정말 독특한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장님으로부터, 그분이 원래 소믈리에 출신이신데 소믈리에를 하시다가 아버님 거 이제 물려받아서 하시는데, 그러니까 와인에 대한 해박한 지식도 있으시고 고기에 대한 지식도 있으시고 그래가지고 일일이 다 이제 사장의 손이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하루 동안 받을 수 있는 손님의 양도 딱 제한되어 있고, 그러니까 예약이 금방 풀 부킹으로 끝나버리는 거죠. 아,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야, 이거 지금 포천에만 있지만 서울 쪽으로 넘어올 수만 있으면은 이거는 뭐 대박이겠다. 그리고 그 독특한 양념법이나 여러 가지 레시피 뭐 이런 것들은 또 부정경쟁 방지법상 영업 비밀로서 충분히 보호될 수 있는 내용들이었는데, 제가 특히 무엇보다 이제 그 사장님과 대화를 하다가 조금 놀랐던 부분은, 직원들에게 다양한 교육을 시키시는 거죠. 교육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돈을 줘서 보내는 거죠. 뭐 제주도에 아주 유명한 오마카세 집. 그 오마카세라는 게 이제 주방장이 직접 이렇게 해주는 요리집이지 않습니까? 일식집. 그러니까 서울에 어디 유명하다 그러면 그 음식점에 그냥 휴가 내고 갈 때 비용을 대주는 거예요. 그러면 직접 서빙을 하던 그 분들이 가서 거기서 고객으로서 대우를 받으면서 음식을 먹어보면서, 아, 이렇게 서빙을 하는구나. 또 반찬을 놓을 때, 고기를 놓을 때, 예? 또 구워줄 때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보신다는 건데, 그래서 사장님 표현으로 그 이모님들, 그 고기 구워주시는 이모님들이 거기 가서 사실 자기 돈으로 가서 먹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그런 아주 고급 레스토랑 가서 그런 이렇게 접대를 받고 나면 이 서빙하는 그 관도 달라지고 본인 스스로 자존감도 되게 높아지시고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아, 저것도 또 다른 R&D겠다 그 생각을 했었어요. 어제 또 잠깐 제가 뵀었는데 그분을, 근데 그분 얘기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laughs> 부분이 있어가지고 공개를 하려는 거예요. 그분이 휴가였었는데 이번 주에, 그래서 본인은 휴가 때 뭘 하냐 그러면 요즘 잘 나간다고 하는 서울에 본인은 이제 고기를 하시니까 음식점들을 가서 실제 먹어보고 경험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끊임없이 R&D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서울의 모처에 이제 돼지고기집, 요즘 아주 뜨고 있는 돼지고기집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 뭐 웨이팅만 한 2시간, 3시간 <laughs> 해야 되는 그런 곳인데 가서 같이 드셔봤다는 거지, 자기 직원들하고. 그 전문가가, 초절정 전문가가 바라보는 그런 어떤 뭐랄까 유사 동종 업종의 어떤 장단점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그래서 그 멘트가 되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아, 여기 정말 그게 정말 훌륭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래, 어떤 점이 특히 훌륭하던가요? 그랬더니 이게 충실하다, 요 충실이라는 표현을 되게 쓰시는 거예요. 반찬 나오는 것도 충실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고기 구워주는 사람, 서빙하는 사람들의 태도도 충실하고. 그래서 충실하다는 표현을 어제 되게 많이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도 과연 나는 얼마나 고객들에게 충실한가. 그래서 이 사람이라는 하는 게 뭔가 누구한테 충실함을 받으면, 아, 나도 그러면은 이것을 좀 이렇게 누군가에게 좀 보답을 하고 싶다, 이렇게 좀 알려주고 싶다, 이런 빚진 마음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 사장님 말씀은 지금 요즘 아주 뜨고 있다라고 하는 그 돼지고기집에 당신이 봤을 때 가장 강력한 거는 물론 맛도 좋았는데 그 나오는 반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충실하더라. 그 충실이라는 표현을 쓰시는데 어제 또 되게 그렇구나, 이 뭔가 좀 울림이 있는 거죠. 이렇게 저도 뭐 변호사인데 변호사로서는 이 서비스직이잖아요. 그러면 과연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가 얼마나 충실한가. 그래서 저도 제 서비스에 충실이라는 표현을 별로 써보질 않은 것 같은데 계속 사장님이 얼마나 충실한가에 대한 말씀을 하시니까 그렇구나, 충실하다. 그리고 고객 스스로도 아, 여기서는 내가 진짜 서비스를 좀 충실하게 받고 있구나, 이 느낌을 갖게 하기 위해서는 뭘 더 해야 되지? 그래서 어제 저녁에 그분이랑 미팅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우리가 제공하는 법률 서비스 이 전반에서도 사이사이에 어떤 좀 장치들을 해서 클라이언트, 의뢰인들이 느낄 때 아, 내가 충실한 서비스를 받고 있구나라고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외식을 많이 하다 보니 뭐 단골 비슷한 집들이 생기죠, 업종별로. 근데 최근에 이제 뭐 어느 일식집이라고만 할게요. 어느 일식집이 되게 단골이었었어요. 단골이었고 가면은 뭐 매니저님도 참 잘 챙겨주시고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갔더니 이 내부 직원이 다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 바깥에 발레 파킹하는 분까지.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그러니까 사장님은 그대로인데, 이게 뭐 사장님이야 이제 사장님은 워낙 돈 많으신 분이라서 그냥 통째로 맡기시는 것 같아요. 뭐 뭔가 일이 있는지 매니저라든가 그 안에 있는 내부 식구들을 싹 다 바꾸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그 매니저님이랑 친하고 이랬는데, 음? 좀 약간 좀 서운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음식을 시켰는데 <clears throat> 단골집이니까 매일 먹는 게 있잖아요. 맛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반찬은 비슷한데 메인 요리가 이제 무너져 있는 거예요. 재료는 비슷한 재료일 텐데 이렇게 이게 완전히 무너져 있네. 그래서 요즘 뭐 패밀리 레스토랑들이 옛날만큼 지금 거의 다 무너져 있잖아요, 패밀리 레스토랑이. 그래서 어제 그것도 이제 그 갈비집 저희 자문하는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세심한 터치가 없이는 이 계속 퀄리티가 이어지지 않는데 일하시는 분들의 뭐 처우라든가 뭐 자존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대충대충 하게 되고, 대충대충 하게 되면 재료 손질이라든가 최근에 뭐 S 갈비집도 문제가 나왔었잖아요. 이제 그 얘기도 어제 좀 많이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top은 CEO는 그런 고민, 어떻게 하면 최상의 서비스를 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지만 이게 밑으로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올수록 그냥 되게 일상적으로 되고 무사한 일로 되게 되면 항상 사고가 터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산품이 아니고 이런 먹는 것을 우리 소위 뭐 하면 먹는 장사는 하지, 그런데 먹는 장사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꾸준하기도 힘들고. 그래요. 이제 고문기업 자랑하죠. 거기가 <laughs> 포천에 있는 갈비 1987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그 먹기가 힘들어. 예약을 해도 웨이팅이 너무나 길고 예약을 잘 안 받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하여튼 언제 포천에 가시는 분이 있으면 제 얘기하시고 예약하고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서비스하는 사람들이 아, 이렇게 서빙을 하는구나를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